안녕하세요. 현장에서 전문가를 만나는 홍혜걸고, 오늘은 서울대학교 병원에 왔습니다. 방광암을 손쉽게 진단할 수 있는 얼리텍B라고 하는 진단 장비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는데요. 우리나라 바이오벤처 지노믹트리에서 개발을 했습니다. 자, 혈뇨가 나오면 방광암인지 아닌지 확진을 받기 위해서 요도를 통해서 내시경을 넣고 검사를 해야 합니다. 이게 상당히 좀 아프고 번거롭습니다. 자, 이럴 때 내시경 없이 소변 속에서 방광암세포가 만들어내는 특별한 유전자 지표를 찾아내는 장치라고 할 수 있죠. 어, 천여 명을 대상으로 임상을 했고요. 결과가 상당히 좋게 나왔다고 하네요. 미국 의학협회지 논문으로도 실렸습니다. 자, 이 임상 논문을 주도한 서울대학교 병원 비뇨의학과 곽철 교수님을 만나보시겠습니다. 이 논문을 간단하게 정돈한다면 어떤 논문인가요?
소변에서 검출되는 정상 조직과 방광암 조직을 비교를 했을 때 methylation 차이가 가장 많이 나고 sensitivity가 높은 유전자 타겟이 팬크 유전자로 나타나서 열 개의 기관을 대상으로 해서 천이백사십구 명을 대상으로 다기관 연구를 한 논문이고요.
음.
결과적으로는 기존에 나와 있는 소변 액상 검사나 엔엠피 이십이 검사보다도 훨씬 더 민감도가 높고 팔십팔 퍼센트가량의 특이도를 보여주는 그런 연구 결과여서 지금까지의 소변 액상 검사나 엔엠피 이십이 검사의 한계는 특이도는 굉장히 높지만 민감도가 대략 한 오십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낮다는 단점이 있는데, 이 연구에 활용된 팬크 이십이 methylation을 본 얼리텍B는 민감도가 대략 한 팔십 퍼센트 후반대로 굉장히 높고, 특히나 이제 negative predictive value라 그래서 만약에 없는 것으로 나왔을 때 진짜 없느냐 그런 거를 보는 경우가 한 구십칠 퍼센트 정도로 나와서 방광 내시경 같은 침습적인 검사에 앞서서 얼마나 이 환자가 암이 있는지를 미리 예측을 할 수 있고 선별을 할 수 있는 의미가 있다.
음.
뭐 그런 점에서 의미가 있는 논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연구가 그 세계적인 학술 잡지에 실린 거잖아요. 자마 온콜로지에.
네, 맞습니다.
그 배경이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임상적으로 보면은 이제 우리가 방광암이라는 게 이제 뭐 육안적 혈뇨가 있지만 삼분의 일 정도니까 상당히 많은 비율을 발견될 수가 있는데, 현미경적 혈뇨가 있을 때는 방광암 발견될 확률이 낮아지거든요. 근데 방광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방광 내시경이라고 굉장히 좀 침습적인, 고통스럽죠.
어.
그 검사를 거쳐야 하는데 그걸 대체하고 싶은 목적으로 비침습적인 검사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아.
엔엠피 이십이라고 민감도가 떨어지거든요. 사이톨로지라고 아마 아시겠지만 우리 때도 있었던 굉장히 중요한 검사인데, 이거 자체가 내시경을 그런데 대체를 못했었거든요.
네. 네. 음.
근데 요번에 이 얼리텍트가 좀 좋았던 이유는 아까 정상에서 언급했지만은 그 민감도가 일단 높으면서 Negative predictive value. 이게 아니게 나왔을 때 이게 아닌 게 맞느냐, 아니라고 판정되면은 이 검사를 선행함으로써 조금 그런 침습적인 검사를 좀 넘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
음. 어.
그런 점에서 아마 이 논문이 의미가 있다고 봐야 되겠죠.
네. 그러면 이게 현재까지 나온 비침습적인 여러 방법 가운데 환자 편의성이나 정확도 면에서는 가장 유망하다.
음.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검사 절차가 간단하게 어떻게 됩니까? 소변에서, 소변을 얼마나 채취해서?
소변 이십 씨씨가 필요합니다. 소변 이십 씨씨를 얼리텍B라는 키트를 이용을 해서 검사를 하게 되고요.
네. 요도로 내시경 넣어서 보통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나중에는 정말 그거를 좀 대체할 수도 있을까요? 아직은 좀 이른가요?
아직은 이르죠.
음, 음,
왜냐하면은 음성 예측도가 백 퍼센트가 나왔다고 치면은 정말 그 검사가 해서 음성이면 내시경을 대체할 수가 있을 텐데 십칠 퍼센트는 굉장히 높긴 하지만 그 삼 퍼센트를 놓치는 거는 굉장히 또 큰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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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하나의 참고용으로 유용하다.
참고용으로 쓰지만은 엔엠피 이십이나 다른 비침습 검사는 허가는 돼 있지만은 의사들이 임상에서는 많이 안 쓰는 경우도 많습니다.
음. 네.
의존도가 떨어지니까.
혈뇨가 있는데 얼리텍B에서 검사에서 만약에 안 나왔을 경우에 내시경 안 해도 된다, 이렇게까지 얘기하기는 힘들지만 얼리텍B에서 만약에 양성인 결과가 나오면 아, 방광암의 가능성이 상당히 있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예측을 할 수도 있겠고, 또 하나는 이미 방광암을 진단 받으신 분들에 있어서도 이런 소변 검사를 통해서 방광암이 있는지를 내시경을 보기 전에 미리 알고 보면은 더 잘 보이는 측면도 있고요.
음. 음. 어허. 음. 어, 네.
두 번째로는 이 방광암 환자들 추적 검사하면서 상부 요로계도 암이 발생하는 경우가 십 퍼센트, 높게 이십 퍼센트까지 볼 수가 있는데, 그런 환자들을 조기에 또 진-, 발견할 수 있다는 점에서 방광암 환자들을 추적 검사하는 단계에서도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냥 현미경적 혈뇨가 있고 육안적 혈뇨가 아니면은 자기가 건강한 상태에서 병원을 찾아오면은 내시경을 설명하면서 이제 고통이 수반된다 얘기를 하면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렇죠.
근데 sensitivity가 높으니까 이게 나오면은 당신이 방광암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우리가 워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데에서 환자의 순응도가 좀 높아지겠죠.
그러니까. 음.
아, 내가 받을 수밖에 없겠구나.
그렇죠. 그러네요.
안 받고 가는 환자가 꽤 많거든요.
어.
실제적으로 삼분의 일 정도는 방광암 진단받으면은 뭐 몇 달 안에 걸쳐서 이렇게 재발을 잘하잖아요.
음. 음. 아하.
그 재발할 때마다 내가 내시경을 받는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우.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한 대로 후속 연구로 해가지고 방광암에서 재발 여부와 연결해서 한다면은 이게 만약에 음성 예측이 정말 더 높게 나온다 하면은 그걸 스킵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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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렇게 되면 환자들한테 정말 좋은 검사가 될 수 있겠죠.
어, 의미가 있겠네요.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네. 아, 정말 오늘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얼리텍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대장암을 진단할 수 있는 장비로 개발됐습니다. 내시경 없이 대변 검사를 통해서 대장암을 찾는 방식인데요. 이것은 이미 여러 정부 기관에서 공인을 거쳐 현재 시판 중에 있습니다. 대장 내시경을 하지 않아도 되니까 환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도움이 되죠. 이번에는 방광암을 대상으로 얼리텍 B라고 하는 좋은 방법이 개발된 거니까요. 어, 물론 이제 완벽하게 방광 내시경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아직도 보완해야 될 점이 많긴 합니다만은 우리나라 벤처 회사에서 이렇게 선도할 수 있는 좋은 제품이 나왔다고 하는 건 환자 입장에서도 큰 도움이 되는 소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은 방광암을 소변 검사만으로 손쉽게 알 수 있는 얼리텍 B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